안녕하세요, 베테랑입니다. 오늘 DRB동일이라는 종목 살펴보실 텐데요. 어, 지금 매수를 해보려고 하는데 하락이 멈춘 건가요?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과 분석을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지금 자리에서 어떤 가격 구간이 이 적절한 매수 포인트인지, 또 지금 자리에서 하락이 나오게 됐을 때, 또 상승이 나오게 됐을 땐 어디가 이 지지라인이고 저항라인인지 알려드리겠고요. 추가로 영상 안에서 오늘 급등 예상 종목, 보너스 종목 추천까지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보시기 전에 요즘같이 힘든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소소한 이 수익, 수익도 내시고 또 조금이나마 원금 회복하시라고 장 시작 전에 저만의 시초가 매매 기법을 통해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급등 종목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오늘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참여하신 분들은 제가 어떤 종목 보내드렸죠? 오늘 오전 여덟 시 사십삼 분경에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이라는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어요. 보내드렸고 오늘 캔들, 오늘 날짜 캔들을 요렇게 조금 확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자면 장중에 시가 대비 고가가 이십오 퍼센트, 이 두 개의 차이를 내보면 약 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요. 금일 시초가도 오늘 얼마예요? 이천육백이십오 원. 제 실계좌, 여러분들한테 제 실계좌를 가져왔는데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이라는 종목 오늘 금일 매수 평균가가 얼마다? 이천육백이십오 원 동일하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외적으로 이런 수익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린 종목이고 수익률 엄청나죠. <laughs> 십오 년째 전업 투자자로 이 스캘핑 그리고 단타 이 매매 기법을 주력으로 하다 보니까 차트 분석을 통해서 정확하게 이 매수 타이밍 맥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확실한 종목만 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는 기법입니다. 매일매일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급등주를 받아보고 싶다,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 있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사사팔 삼육삼팔 여길로 문자 나눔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장 시작과 동시에 급등 나오는 종목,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문자에 참여하시고 아침 급등주 이렇게 문자를 받아보셨다면 문자 내용 안에서 이 내용 안에서 여러분들이 그대로 따라서 매수하시면 저와 같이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런 종목이네. 어, 이 종목 언제 사라고 했죠? 제가 매수가라고 해가지고 시초가에 시장가 매수하세요 라고 사인 드렸죠. 여러분들이 장 시작 전에 아홉 시 전에 이 시장가로, 시장가로 매수 주문을 걸어 두시면요, 아홉 시 장 시작과 동시에 체결이 됩니다. 체결이 되시면 제가 알려드리는 목표 수익률, 목표 수익률 오에서 십 퍼센트짜리네. 어, 제가 무료로 드리는 급등주니까 계산까지는 어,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으시죠? 본업이 있으시고 바쁘신 분들은 계산하신 그 가격에 여러분들 이 매도, 매도만 걸어 두시면 되시고요. 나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목표 수익률 이렇게 잡아드렸으니까 문자 하단에 제가 뭐라고 했죠? 오에서 십 퍼센트 수익권에서 자유롭게 분할 매도하세요 라고 이렇게 같이 대응 방법까지 알려드렸어요. 이렇게 편하게 깔끔하게 여러분들이 수익 보실 수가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구월 십삼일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제가 구월 십삼일에 십삼일에 어떤 종목 드렸죠? 엠브이에이치 코리아 목표 수익률 오 퍼센트 잡아드렸는데 어떻게 됐어요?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리고 제가 구월 팔일에도 이 종목 급등 나온다 라고 추천드렸던 종목이었죠. 구월 십사일에는요, 제가 미디어젠이라는 종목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렸고요. 어떻게 됐어요? 시초가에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 얼마? 오에서 십 퍼센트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도달했고 그 이상 수익을 넘어서 상한가까지 도달했다. 이 날짜에 시초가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 보고 갈게요. 시초가 만 육백오십 원, 만 육백오십 원. 미디어젠 금일 매수 평균가가 얼마다? 만 육백오십 원. 구월 십사일 여러분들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어제 구월 십오일에는 제가 지아이텍이라는 종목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렸고 목표 수익률 오 퍼센트 잡아드렸어요. 어떻게 됐어요? 어제 날짜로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더라. 자, 요 종목도 시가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구월 십오일 어제 날짜죠. 시가가 얼마예요? 사천칠백칠십 원이다. 제 실계좌 어제도 오픈했었죠. 지아이텍이라는 종목이고요. 금일 매수 평균가가 사천칠백칠십 원 동일하다. 날짜는 구월 십오일 어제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일같이 급등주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간 상관없이 언제든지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여러분들도 매일 아침에 급등 종목으로 시초가 단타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요즘 주식시장 정말 어렵죠. 제가 이 전업 투자자로 주식 인생을 걸어오면서 가진 거라고는 이 정보력, 그리고 분석, 그리고 기법들밖에 없지만 수익이 간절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지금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더 많은 분들에게 제 영상이 노출될 수 있도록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DRB동일 보실 텐데요. 여러분들이 지루해하지 않게 제가 손절가, 지금 자리에서 어디가 손절가고 또 신규 매수가, 그리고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목표가까지 딱 필요한 부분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트를 보시면요. 어, 지금 하락이 멈춘 가격 삼천구백칠십 원 하락이 멈추고 꾸준히 이렇게 저점을 누군가가 관리해주는 모습, 우상향 중이죠. 관리를 해주고 있고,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주가를 옆으로 이렇게 횡보시켜주는 모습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제가 분석을 해왔는데요. 분석을 해본 결과로는, 결과로는 적정 매수가로 지금 사천육백 원, 어, 손절가와 동시에 이 가격 위에서 분할로 매수 매집해 본다면, 어, 조만간 이 급등, 급등까지는 모르겠지만, 어, 우리가 수익을 먹고 나올 상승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왜? 어, 앞에서 어, 거래량을 터트린 매집봉 형태를 하나 띄워놓고 그동안 너무 조용했어요. 그동안. 그래서 조만간 이제는 어, 요런 급등 캔들을 하나 발생시킬 때가 되었다 라고 판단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사천육백 원 이 가격 손절가와 동시에 이 가격 위에서 분할로 매수 매집 한번 해보세요. 어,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지금 목표가로 얼마를 보고 있냐면 단기 저항자리, 단기 저항자리 사천구백 원까지 어, 바라보고 있고요. 어, 조정을 거친 이후에 급등 이후 이렇게 한두 번 정도 조정을 거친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어, 그 다음 목표가로 지금 오천삼백 원까지는 바라볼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DRB동일 앞으로 좋은 흐름 기대해 보겠고요. 알려드린 가격, 이 가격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잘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너스 종목으로 급등 예상주 드린다고 했죠. 어, 종목명은 에이블 씨엔씨라는 종목이고요. 종목 번호는 공칠팔오이공 여러분들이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손절가만 알려드릴 거예요. 보너스 종목이다 보니까 어, 손절가는 육천백사십 원 잡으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매수해 보세요. 가격 잘 체크하셨다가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